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. 에스디바이오센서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외국인이 또 매수세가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나쁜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장중에 좀 밀렸기 때문에 개인이 좀 판 것 같고, 일단 수급상으로는 그럭저럭 뭐 버틸만 했다. 그 다음에 이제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제 5일선 각도가 완전 가파르니까 여기를 이제 못 넘어갔어요. 66,000원을 살짝 65,900원까지 찍었네요. 거기서 이제 밀렸다. 이렇게 밀렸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오늘의 저점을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. 오늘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 58,500원대, 그다음에 더 빠지게 된다면 요 61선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상승 N자형은 일단 없어진 거고요. 일봉상으로는. 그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 하락 목표치를 잡으면 뭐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요 21선 언저리까지 내려올 수 있는 거잖아요. 57,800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이 66,000원을 일단 넘어가야 되겠죠. 요 장대양봉 요 시가를 일단 안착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봉상으로는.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는 요 구간을 안 왔어요. 그러니까 63,100원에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가서 다시 밀렸다. 근데 얘도 이제 이평선이 이렇게 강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요 구간을 올라가게 된다면 요 구간에서 바로 잡지 마시고 눌렸다 다시 넘어갈 때 잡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얘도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요 구간이 이제 저항이 되는 거잖아요. 이 앞에 있는 전고점하고 같이 있는 구간. 65,500원 정도 되는데, 65,500원. 요 정도 되는데, 요 자리가 이렇게 올라갈 때, 제가 조금 이따 휴마시스 설명드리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, 요 자리가 이제 이 62선이 이렇게 급하게 내려오면 이렇게 올라오면 62선 때린단 말이에요, 여기서. 그러면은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리지 않으면 밀렸다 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바로 넘어갈 때 잡기보다는 이런 경우는 이제 내려오면서 이제 고점이 생기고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여기를 넘어갈 때 바로 잡기보다는 한번 눌렸다가 다시 넘어갈 때, 그래야 손절이 짧아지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락의 목표치는 요거는 일단 이건 없어졌네요. 일단 내려왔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요렇게 내려온 거잖아요. 내려왔고 여기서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요렇게 내려오는 게 조그만 N자요. 그러니까 58,000원에서 뭐 56,000원대까지 올 수도 있다고 가정을 하고, 요 두 여기서 여기 이렇게 매수하시고 여기 손절 잡고 하셔야 되겠죠. 손절 폭이 좀 크기 때문에 조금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드시 두 군데에서 매수했으면 본절가 오면 비중 조절하셔라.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얘기는 이 추세선을 이탈했다는 얘기잖아요. 못 넘어가면 다시 밀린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욕심 부리는 자리 아니죠. 이 근처에서 매수를 했을 때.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빠졌으니까 빠졌고 이렇게 빠지는 이제 얼추 뭐 비슷한 요 정도 자리. 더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제 이쪽 마디까지 이렇게 잡는 거거든요. 이렇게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상방으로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자리 못 넘어가면 매수하지 말아라. 최소한 시가라도 넘어가야 된다. 장 시작하자마자 1, 2, 3에서 시가 이상에서 있을 때 그날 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밖에 없겠죠. 이 정도 관점으로 에스디바이오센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